생각할 때 어떻게들 생각하세요? 아, 배고프다 라고 만약 생각한다면 보통 글 또는 언어로 생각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많은 글자를 읽으시라는 소리예요. 다른 말로 책을 많이 보라는 말이에요. 만화책, 웹툰도 좋고 인터넷 게시물, 기사, 커뮤니티 글, 노래 가사도 좋고 다 좋아요. 왜냐하면 책을 많이 보라는 말보다는 글을 많이 읽으라는 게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이거든요. 물론 글쓴이가 더 신경을 써서 정제된 글이 나중에 내가 사고하거나 내 생각을 글로 정리할 때 더 도움이 되는 건 부정할 수 없을 거예요. 그럼 따져보면 특히 가성비 좋아하는 우리들이라면 쉽게 알 수 있어요. 웬만한 커뮤니티 글, 채팅성 글보다는 기사, 에세이, 소설 등이 더 좋을 것이라는 것을요. 여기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. 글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? 내가 생각하는 거, 말하는 거, 상상하는 거 모두가 다 글, 언어에 연관되어 있고 글과 언어로 이것들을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물론 일반 대부분의 책은 스스로가 아직 재밌지가 않고 어렵고 읽기 싫을 수가 있어요. 그럼 일단 간단한 만화책, 웹툰, 웹소설, 판타지 뭐 이런 것들로 시작해보세요. 혹은 길거리에 간판이나 광고 또는 홍보 문구 이런 전단지 등도 좋아요. 안 하는 것보다는 좋으니까요. 다만 그냥 읽지만 말고 해당 글을 왜 그렇게 썼는지, 저걸 쓴 의도가 저렇게 왜 써놨는지를 생각해봐요. 그냥 많이 읽는 것보다는 생각하며 읽는 한두 개가 더 효율적이에요. 그래도 다만 조금씩 나중에라도 책을 읽어보려는 노력, 생각은 항상 머릿속 뒤에 깔아두세요. 현재 여자친구, 남자친구가 없다고 해서 우리가 미래에 여자친구, 남자친구를 포기하거나 꿈꾸지 않는 것은 아니지 않나요?